네, 지금부터는 나무 막대기로 하는 마술을 할 건데 앞면이랑 뒷면에 이상이 없는 나무 막대기예요. 제가 잡아서 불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에서 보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. 네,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고 앞면에는 보석이 생겼는데 긁어서도 절대 빠져나오지 않는 상태예요. 그리고 잘 문질러서 반대편에도 한 번 더 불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가 더 생깁니다. 네, 여기도 있고 뒤쪽에도 당연히 있습니다. 네, 앞 뒷면에 이렇게 생겼고요. 잘 잡아서 쭉 밀게 되면 이렇게 한 개가 더 생깁니다. 네, 양옆에 있고 뒤에도 있고 여기는 아직 안 만들어서 없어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문질러주게 되면 다시 하나 더 생기는데 양옆에 두 개, 그리고 똑같이 뒤에도 두 개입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생겼고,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부분에서는 양쪽에 두 개의 보석을 이렇게 한쪽 손에다가 부딪혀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한 번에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. 앞에도 두 개, 그리고 뒤에도 두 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붙을 땐 한 번에 붙지만 떨어질 땐 한 번에 떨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쭉 밀어주고 이동시키게 되면 여기에는 떨어진 상태, 그리고 여기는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네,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